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황교익 작가는 이렇게 밝혔지요. 인간의 일은 대부분 상대가 있고 그 상대와 일을 원만하게 해결해 나가려면 상대의 의중을 파악해야 한다. 그러려면 상대를 만나서 말을 들어야 한다. 외교도 그렇다. 상대를 만나 속내가 어떤지 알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 윤석열은 벼락치기 대통령이다. 검찰총장하다가 곧바로 정치권에 들어와 대통령이 되었다. 그가 외교 상대 국가의 속내를 잘 알고 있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은 합리적이다. 윤석열 자신도 그렇게 생각해야 정상이다. 미국 권력서열 넘버3라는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이 방한을 했으면 몇 시간이고 그를 붙잡고 미국 정치 권력의 속내를 들어서 파악하는 게 대통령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책무다. 윤석열은 자신은 휴가이니까 놀겠다고 대통령의 책무를 방기했다. 여론이 좋지 않자 한국에 있는 펠로시와 전화통화를 했다. 전화통화는 펠로시가 미국에 있을 때 해도 되는 일이다. 만나서 얼굴 맞대어야 나오는 말이 있다. 전화로는 속내 파악이 어렵다. 그거 하자고 펠로시도 한국에 온 것이다. 윤석열은 대통령으로서 일을 잘하겠다는 생각이 없다. 왕놀이나 하고 있다. 윤석열이 대통령을 하는 동안 대한민국이 어떻게 망가질 것인지 눈에 선하다. 괴롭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도 이렇게 밝혔지요. 정부 여당이 대통령 지지율 걱정만 합니다. 임기 석 달 만에 정치, 외교, 경제, 사회, 교육 등 온 나라를 혼돈에 빠뜨려 일어난 민심 위반과 동요가 반영된 결과가 지지율일 뿐입니다. 수사 경험밖에 없는 검찰 정부가 임기 석 달 만에 매우 빠른 속도로 각 분야의 시스템과 제도를 하나씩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지지율 하락 원인은 정권을 잡았는데 원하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왜 못하냐는 식으로 매사를 거칠게 다루는 것에 있습니다. 이런 날선 권력의 집권당은 친위대 호위무사로 신속히 재편하고 있고 권력 주변에서도 누구도 이견을 꺼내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그러니 교육 전문가의 의견도 일선 교육청도 심지어 학부모의 의견도 무시된 채 막무가내 바꾸겠다는 5세 초등 입학에 국민 반대가 거세어도 권력 주변에서 누가 나서지도 않습니다. 또한 국민대 유지 논문 사태도 논문이라 부르기에도 민망한 함량 미달 잡문을 유지하는 것은 자칫 대학의 자율적 판단을 했다가 무서운 검찰 정권에 맞서게 될까봐 회피한 것일 겁니다. 교수들이 시중 농담성 잡문조차 걸러내지도 못할 정도로 연구윤리와 학자적 양심을 내팽개친 무책임의 극치를 보였습니다. 경찰국 신설로 경찰 중립화를 지탱하는 뚝을 허물고 초대 경찰국장으로 과거 인천 부천 지역 민주노동자회의 가명으로 활동하다가 사라진 후 대공특채된 이력으로 불확실 활동 의혹이 제기되는 사람을 앉혔습니다. 정권이 양대 사정기관인 검찰과 경찰을 완전히 장악하고 핵심 요직에 공안 전문가를 앉혀 공안 통치를 예고하는 것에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외교 난맥상으로 중국을 긴장하게 하고 미국을 불쾌하게 하며 일본에는 그저 굽신거리는 외교로 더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펠로시 의장에 대한 외교적 결례는 미국 내 유력 언론의 신랄한 비판 보도가 홍수를 이루었습니다. 당연히 미국의 대중 여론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야말로 외교망신입니다. 시련과 실패에도 마음의 근력이 단단하면 다시 뛰어오를 수 있다는 심리학적 용어가 회복 탄력성입니다. 마음의 근력이 없다면 극복하지 못하고 꺾이고 말 것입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 사회도 시련과 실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회의 집단지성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작동되는 시스템이면 그 사회는 다시 극복하고 더 크게 일어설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문제는 그냥 좌충우돌로 끝나지 않고 민주적으로 작동되도록 설계된 국가사회의 제도를 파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후과는 다시 극복할 수 있는 사회적 회복 탄력성을 형편없이 약화시키는 데 있습니다. 지지율이 문제가 아니라 축적된 시스템 파괴와 오작동하도록 방관되는 것이 정말 문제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탄력성이란 것이 극한을 극복하면서 점점 탄력을 더 높여가는 것인데 문제는 다시 되돌아올 수 있는 것, 즉 끊어지지 않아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굥정권은 끊어지든 말든 그냥 폭주한다 이겁니다. 망쳐놓은 국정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수준은 되어야 하는 것인데 그렇지 못할까봐 걱정이다 이거지요. 며칠 만에 멀쩡한 국방부를 마구 쪼개버리고 대통령의 상징인 청와대를 망가뜨리고 방역, 금융, 교육, 치안 시스템 등의 박살은 물론 외교까지 망가뜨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러한 회복성이 소멸되기 전에 그만 내려와야 한다 이겁니다. 김민웅 교수도 이렇게 밝혔지요. 윤석열은 대통령의 자리에서 반드시 물러나야 합니다. 대통령 취임 100일도 되지 않아 국정이 파탄나고 있습니다. 애초에 검찰 직할 통치가 가져올 문제가 무엇일지 충분히 예견했지만 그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 그런 결과가 지지율 20%대, 부정평가 60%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성도 사과도 없이 국민 무시로 일관하며 오만과 독선, 무능의 국정 운영을 이어가고 있는 윤석열 정권에 대한 분노가 하루가 다르게 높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과연 국정 동력을 회복할 수 있을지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그동안 국민들의 피해만 커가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주요 정부 정책을 검찰 출신들로 모조리 채워놓고 국가의 공적 직책 인선을 친소관계에 따른 사천으로 일관하며 국가에 대한 신뢰를 실추시켰습니다. 해외 순방 과정에서도 국가의 체면을 손상시켰고 국익도 훼손했습니다. 이미 그러기 이전에 집무실 파동으로 국방부와 외교부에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모든 것이 국민들의 세금으로 지원되는 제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도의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할 국가 최고 수반이 공공연히 직무를 태만하고 저급한 내용과 거만한 태도로 대국민 메시지를 내놓고 있는 윤석열이 과연 대통령의 품격을 복구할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윤석열 정권은 경찰국 신설을 통해 경찰의 위상을 검찰 직할체제의 수하기관으로 전락시키려다 저항에 직면했고 그 절차 또한 위법했다는 점에서 중대한 국기문란을 저질렀습니다. 여당의 정치적 난파 상태는 정치 리더십의 처참한 붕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반도 전쟁 위기를 해소하기는커녕 위기를 부채질하는 행보로 일관하고 있어 국민 모두의 생명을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전 장관 인사들에 대한 무차별적 정치보복으로 위기 탈출을 위한 정치 공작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취임 100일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윤석열 퇴진을 요구하는 것이 시기상조가 아닌가 하는 반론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는 돌이킬 수 없는 사태가 오고 나서야 퇴진을 요구하는 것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의 피해가 더 커지기 전에 선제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 박근혜 정권을 퇴진시킨 촛불 시민들의 집단지성이 내리고 있는 결론입니다. 그 이후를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도 분명 대비해야 합니다. 윤석열 퇴진을 이뤄낸 국민들의 집단지성이 새로운 정치기획을 통해 미래를 꾸려나가면 될 것입니다. 촛불혁명의 주인인 촛불 시민들은 그런 역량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윤석열은 이제 더는 머뭇거리지 말고 대통령 자리에서 하루라도 속히 물러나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들을 위한 최후의 책무가 될 것입니다. 거부하면 혹독한 역사 응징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국정을 책임져야 할 대통령실과 정부 여당이 대한민국 위기의 진원지가 되며 윤석열 대통령 취임 3개월 만에 대한민국 국가 시스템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냐라는 5년 전 외침이 다시 들리기 시작합니다. 국민께서 다시 촛불을 들어야 합니까? 대통령의 아마추어 외교는 의전 참사를 일으키며 국제적 망신을 사고 있고 대통령 부인은 대통령실을 둘러싼 각종 의혹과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책임은 도외시한 채 사적 인연과 극우 인사로 대통령실을 사유하고 검찰공화국 완성과 경찰 장악에만 골몰하고 있습니다. 4대 권력기관도 부족해서 감사원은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국정지원에 앞장서겠다며 전 정부를 향한 칼로 휘두르고 법제처는 정부 입맛대로 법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부처는 경제위기 속에서도 국가위기 비상상황을 돌파할 의지를 보이기는커녕 규제 완화와 부자감세에만 팔을 걷어붙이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부 장관은 초등학교 입학 연령 하향을 졸속으로 밀어붙이려다 국민의 비판이 거세지자 줄행랑을 치고 있습니다. 대학마저도 권력의 눈치를 보며 연구 진실성을 외면했습니다. 불량 후보자를 국민검증을 패싱하고 임명 강행한 윤석열 대통령 불통 인사에 예고된 결과입니다. 그런데도 집권여당은 당내 권력 싸움에만 골몰하며 민생과 경제는 어찌되든 나몰라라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휴가를 마치고 돌아옵니다. 과감한 인적 쇄신과 전면적 국정전환을 통해 잘못된 길을 멈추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길목에 들어설 것임을 경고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양희삼 목사는 이렇게 밝혔지요. 제가 교통을 오해했습니다. 진정한 반미 자주국가를 실현하기 위해 미국 서열 3위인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과의 면담을 거부했습니다. 교통이 휴가 중이신데 미국 따위의 하원의장이 어디 함부로 한국을 방문한단 말입니까? 10분이면 만날 수 있는 거리에 있어도 기계 좋게 만남을 거부하고 오세훈의 부인과 관련된 연극을 보러 갔습니다. 얼마나 반미 자주국가를 원하셨는지 펠로시의 의전 따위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가 또 교통을 오해했습니다. 그렇게 힘들다는 국민대통합 이뤄내셨습니다. 교육계의 보수와 진보의 상징인 한국교총과 전교조가 하나 되어 5세 입학 정부 정책을 반대했습니다. 역사상 없는 대통합입니다. 자기 한 몸 희생하여 70% 가까운 국민들이 윤석열 반대로 대통합을 이루는 중입니다. 이런 대통합을 만들어낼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노력에 보답해 주셔야 합니다. 여론조사 전화가 오거든 절대 끊지 마시고 받아주십시오. 그래서 다음 주에는 10%대로 떨어지는 역사를 선사합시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내일이면 휴가를 마친 경이 출근을 할 텐데 대통령이 휴가 기간 동안 뭘 했는지, 독서는 했는지, 시민들은 만났는지, 연극 보고 소맥 마시고 5분 거리에 있는 펠로시와 전화통화한 거 말고 뭘 했는지, 국사도 접어들 만큼의 패밀리 퍼스트였는지 아니면 소맥 퍼스트였는지, 지지율 24%에서 소주 도수와 경쟁에 돌입한 지금 퇴진 퍼스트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